성탄절이 일주일 남았네요. 해마다 오는 성탄절 뭐 학습이 돼가지고 이제는 뭐 그냥 무가 터진 그런 옛 얼굴을 또 만나고 그러는 것 같이 교인들이 말이야 그렇게 예수를 생각하는 사람이 <clears throat> 뭐 쎄 빠진 거죠. 뭐 거의 다지 뭐. 그런데 사실은 그 엄마가 자기 아이를 잉태해서 해산을 하고 그리고 그를 길러나갈 때, 자식을 길러나갈 때, 네, 그게 그 아이 걔 뭐 내가 평생 보낸대 자라라. 그 자라나. 그 아이가 커가면서 점점 점점 새로워지는 거죠. 그래서 그 날마다 자꾸 깨서 이렇게 응애응애 우는데 또 보니까 어제하고 또 달라. 그러니까 본질이 그 너무 크고 깊고 그런 거는 사람이 껍데기 좀 보고 그 보는 순간, 지금 이 순간에 보고 깨닫고 인식한 거, 그 인식은, 인식이라고 그러는 것은 끊임없이 매 순간 존재했다가 그대로 뒤로 사라져 없어지는 거예요. 그리고 새로운 인식과 맞부닥뜨리는 것이다. 그렇게 봐야 되죠. 그래서 하나님이 맨 먼저 창조를 하셨지 않습니까? 크리에이션 그럽니다. 그런데 그 후로 그렇게 창조하신 하나님이 창조해 놓으신 모든 것들을 사람이 대할 때 말이죠. 옛날에 창조해 놓은 거야. 그런 얘기인가요? 아니죠. 그 날마다 새롭게 뵙는 거예요. 하나님을 매 순간마다 새롭게 배웁는다. 이거죠. 그러면 하나님만 그런가? 하나님이 창조해 놓은 것들도 매 순간마다 새롭게 보는 거죠. 그래서 존재와 더불어 소멸이 동시적으로 일어나는 겁니다. 그래서 아이고 뭐 잘 알아요? <laughs> 알긴 뭘 알아. 알았었지. 근데 그때는 그 어떤 큰 틀의 한 부분, 저 먼지 알갱이만도 못한 그 순간의 존재를 하여튼 그 나름대로 인식을 한 것뿐이야. 그리고 그 인식은 끊임없이 존재와 더불어 소멸되는 거예요. 그리고 새로운 인식이 다가오는 거죠. 그래서 끊임없이 흘러가는 거지. 그 끊임없이 변해. 그 변한다는 말만 빼고 다 변해. 그 예수 믿으세요? 그렇죠. 그 어떤 예수를 믿으시는데요? 매 순간마다 새롭게 다가와서 새롭게 인식하는 그런 예수를 믿는 게 그게 정답입니다.
그걸 인식하고 매 순간 더 깊이 높이 그리고 깊이 높이 넓게 그렇게 인식을 해나가야 되는 거죠. 언제까지? 영원토록. 그래서 하나님이 사람이 되어 이 세상에 오신 예수, 그분을 우리가 인식하는 것은 그 영원한 과제예요. 영원한 과제. 그래서 매 순간마다 예수를 만나. 그거 만나서 인식을 해. 인식하는 순간 사라지고 또 새롭게 만나. 그것이 ing로 끊임없이 이어져 간다, 그런 말이죠. 그러면 똑같은 게 그렇게 이어지는 게 말이 됩니까? 이렇게 새롭죠. 새롭게. 그 예수 믿는 것은 매 순간마다 새롭게 만나는 그런 신비스러운 것을 느끼면서 만나는 게 진짜로 잘 만나는 정상적인 만남입니다. 그러지 못하고는 그냥 옛날 그냥 어떤 그때 내가 그냥 감동스럽게 예수님을 만나서 그렇게 해서 그거 하나만 다 한 줄 알고 그렇게 머무적거리는 사람도 있다, 그런 말이요. 그건 돌멩이 같은 거죠. 돌멩이도 변하지 않습니까? 껍데기가 자꾸 무너지고 이렇게 해서 부서지고 그래요. 그런데 그거 오래 간단 말이야. 그래서 안 부서지는 게 있어. 그 금덩어리. 그거는 안 변해. 그 다이아몬드. 그런 거 안 변해. 변하지 않는다고 그래서 그걸 굉장한 것으로 알아. 그런데 변한다는 것, 그것은 창발이라고 그런다 말이죠. Emergence 그런다 말이죠. 창발로 창조가 계속 이어지는 거예요. 매 순간 존재하며 매 순간 사라진다. 그거요. 하나님에 대한 인식 또한 그렇지 않나. 그래서 그 하나님, 온전하신 하나님을 언제쯤 배우나? 영원히 새롭게 배워 나가는 것이다. 예수는 마찬가지다. 그래서 성탄절 얼마나 많이 겪었습니까? 2000년도 넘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렇다고 해서 정답이 있나? 정답이야. 모든 게 다 정답이야. 그런데 아직 부족한 정답이야. 그 언제까지? 영원토록 그래. 왜 그러냐? 하나님이 영원하신 존재이기 때문에 그래. 그것을 인식해서 다 한꺼번에 다 내가 알아버려서 하나님을 다 인식해버려서 전체를 다 알고 있어. 그렇게 되면 네가 하나님이지. 내가 하나님이고. 그러니까 그거는 아주 착각도 보통 착각이 아니라 말이야. 그래서 자기가 예수를 다 알고 하나님을 다 아는 것처럼 그래가지고 더는 뭐 더 알 거 없어. 알 만큼 다 알아. 그러고 있는 건 일종의 진짜배기 죽음을 뜻하는 것이죠. 그 정지되면 끝나는 거라, 이런 말입니다.
그런 얘기 참. 아니, 그래서 제가 그 학생 시절에 말이죠. 뭐 고등학교 1학년 때인가 뭐 중3 때인가 모르겠는데 그때 이제 시골 교회에서 사람이 없으니까 주일학교 교사를 하게 됐어요. 그 성탄절이 됐어요. 아이들하고 성탄절 연극을 하나 만들어 가지고 했습니다. 제가 더 <laughs> 희곡을 써서 애들 거로 그래가지고 산타 할아버지를 기다리며 이거였어. 그래가지고 동네 어구에서 산타 할아버지가 올 거라고 기다리는 거예요. 그게 뭐 누가 와. 그러면 아이고 온다 그러고 쫓아가. 그래서 가봤더니 아니야. 술주정뱅이야. 어떤 사람은 아주 동네 그 할아버지 유명하신 그 점잖은 할아버지야. 뭐 별 사람이 다 오는데 아니야 아니야. 그러니까 아, 그냥 안 오네. 산타는 안 오는가 봐. 그러니까 거기서 끄트머리 가서 아니야, 오긴 와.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 기다려야지 뭐. 뭐 기다리면 만나나? 그 만나도 또 새로 만나야 되고 그러니까 한도 끝도 없이 기다리는 거지 뭐. 어허, 기다리는 거야 그냥. 이러면서 그래? 그러면서 이렇게 서로 쳐다보면서 막을 내리는 거였어요. 근데 그게 내가 쓴 거지. 응. 그래가지고 그랬는데 이 다음에 이제 그 다음에 내가 이제 어른이 돼가지고 뭐 이제 교역자가 돼서 목회자가 돼가지고 그래서 부산에 내려가 있게 됐죠. 그런데 부산 그 시민회관에서 말이지 고도를 기다리며 사무엘 베케트의 고도를 기다리며 연극이 공연된다고 그래. 가서 보았어. 봤더니 Waiting for Godot, 고도를 기다리는 거예요. 그런데 그걸 갖다 기다리는데 큰 고도다. 그러고 가면 아니야. 또 가면 아니야. 그러니까 한없이 기다리다가 나중에 지쳐가지고 말이야. 그래가지고 이제 그만 기다리자. 그러니까 뭐라고 그러는 거니 끄트머리 말이 뭐냐 그러면 아니야. 영원한 기다림이야. 그러면 서서 가만히 있으면 막이 싹 내린단 말이야. 내가 숨이 막혀가지고 말이죠. 아, 영원한 기다림이라. 그럴 수밖에 없지. 왜? 하나님은 영원하신 분이야. 어? 알람, 엘, 올람 엘이시여. 그런 존재를 이 두뇌 이거 가지고서 다 안다. 이제 끝났다. 하나님을 아는 건 난 끝났어. 그러면 그 하나님이요? 아니잖아. 영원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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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리고 또 만나고 기다리고 만나고 그래도 끝장이 안 나는 거요. 왜? 크고 크도다 크시도다 그런 분이니까. 그러니까 영원한 기다림이야. 그래서 구도가 뭐냐? 기다림이 구도야. 언제까지? 영원히. 기다림이라고 하는 그런 구도로 영원을 우리는 존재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기다리면서. 근데 그분이 사람이 되어 있다고 오셨어. 그러니까 사람으로 만나니까 인식이 훨씬 더 달라지게 됐단 말이야. 아주 쉽게 알 수가 있게 된 거죠. 어이구, 이제 됐구나.
그러나 그분을 기다리는 것도 마찬가지다. 그 성탄절에 아기 예수가 오시지 않습니까? 그러면 아기 예수로 다시 만나야 되는 겁니다. 또 만나고 또 만나고 그러면서 자꾸 그 만남이 무르익어가고 그러면서도 시작도 아닌 거예요. 한도 끝도 없이 새로 만나는 거예요. 그 만남이 기본이야. 본질이야. 새롭게 만남이. 그러니까 성탄절이 지금 또 일주일 남았어요. 그러면 새로운 예수, 아기 예수로 만나야 된다 그런 말이죠. 그런 거를 아주 근사하게 보여주니까 누구냐면 예수님 앞장서서 예수님 앞에서 가지고 말이죠. 야, 길 비켜! 그래서 길 닦기 역할을 한 세례 요한이야. 세례 요한의 구도가 그런 걸 싹 보여주고 있어. 세례 요한의 구도는 뭐냐 그러면, 응? 뭐요? 그 사람은 이제 미래를 바라보는 거요. 응? 그래서 메타노이아, 이를 회개하라. 우리가 이렇게 알고 있는데 회개라는 말을 크게 오해하고 있어요. 회개가 뭐냐 그러면 메타, 그거는 앞에 이렇게 문제들이 있어. 뭔지를 모르겠어. 아, 미지의 그런 존재가 앞에 있어. 그럼 그걸 알라고 그럴 거 없어. 뛰어넘어가! 이거야. 뛰어넘어간다. 초라에 뛰어넘어간다. 그게 메타야. 그럼 노이아는 뭐냐 그러면 지금 우리가 다 안다고 그래. 뭐 어떻다고 그래. 그래서 기본 질서가 만들어져 있어서 기존의 것, 기지의 사실 속에 우리가 당겨 산단 말이지. 그게 노이아야. 그거를 탁 차고 앞에 있는 걸 다 뛰어서 초라에 넘어가라. 그게 회개라는 말의 본뜻이에요. 그게 매 순간 그래야 되는 거예요. 차고 넘어가는 거예요. 예수 아세요? 아기 예수 만났어요? 그 만난 거 맞아요. 맞는데 아니야. 영원히 새로 만나야 되는 거예요. 그 성탄절 날을 아주 감격스럽게 아기 예수로, 응? 늙은 예수 말고 말이야. 응? 이미 길이 다 있는데 길이 하도 그냥 오래 거기로 다녀서 그게 낡아버렸어. 아주 그냥 다 여기 무너지고 무슨 뭐 자갈도 투성이고 엉망이 되어버린 그 길로 가면서 아이고 나는 이 길이 평생을 이 길이 내가 달려간 길이야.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마라. 어? 어떻게 해야 되느냐? 메타, 노이아. 그래서 뛰어넘어서 아기 예수로 새롭게 또 만나야 되는 거야. 언제? 성탄절 날마다? 아니야. 매 순간, 매 순간 그렇다 그 말이지. 그렇게 매 순간 그러는 거를 갖다가 상징적인 어떤 한 나라를 만들어 사람들에게 각성을 시키고 이해를 시키고 새롭게 매 순간 새롭게 만나 배우면서 전진하고 올라가야 돼. 그걸 보여주는 게 성탄절인 것이죠. 성탄절 우습게 하지 마세요. 그 제대로 안 되면 시작도 못 해보는 거예요. 그 기본 구도를 모르면 그렇다 말이지. 아이고, 일주일 남았네. 아기 예수 새롭게 만나고, 그리고 그냥 너무 오래 묵어서 길이 먼지 투성이고 뭐 자갈밭이고 말이야, 쓰레기 투성이고 말이야, 그냥 뭐 오물 투성이고 오래 묵으면 그렇게 되잖아. 그 예수 믿는 것도 오래 묵으면 그렇게 돼가지고 그냥 쓰레기 투성이, 묵은 거 투성이 그런 거예요. 아니야. 새롭게, 전혀 새롭게 기존의 것을 딱 차고 버리고 그리고 탁 넘어가서 초월하여 뛰어넘어서 그렇게 해서 새롭게 만나 깜놀, 주여, 우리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이 전지전능하신 영원하신 올람엘 하나님이 사람이 되어 우리를 만나러 오셨군요. 새롭게 만나는 충격적인 만남의 날로 성탄절을 기다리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매 순간을 새롭게 겪는데 성탄절이라는 것은 그런 아주 상징적인 의미를 지닌 날인 것입니다. 아이고, 제대로 성탄절을 맞이합시다. 이제 일주일 남았습니다. 아이고, 뭐 어제까지 내가 뭐라고 떠드는 게 오늘 우리가 살고 있는 오늘 우리 한국의 현실, 정치 현실, 뭐 경제적인 현실, 사회적인 고도 이런 거 가지고 이런저런 콩이니 팥이니 입을 놀렸지 않습니까? 백날 놀려봐야 뭐 하는 거요. 뻔히 알면서 그렇다고 가만히 있을 수는 없으니까 그냥 해본 거야. 그런데 이제 이 한 주간 동안은 예수 성탄절 그날을 앞두고 정말 메타, 노이아, 노이아, 기본 구도, 지금 우리가 아주 신주따지 미신주 그런 거 이거 다 싹 버리고 메타 뛰어넘어서 초월하여 신선한 충격으로 하나님을 다시 뵙는 그런 놀라운 날로 기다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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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원한 기다림. 예, 기다림은 영원한 것입니다. 고도를 기다리며 영원히 기다리는 거예요. 기다림이 구도예요. 기본 구도. 영원히 기다리고 만났습니까? 아이고, 또 영원히 새로 만나야 되는 겁니다. 이거 모르면 헛방 지르다가 인생 다 끝나고 하나님을 믿느니 예수 믿느니 그러면서 헛방 지르다 끝나. 제대로 믿으며 이 한 생애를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다음 생에 그 모든 것들이 다 이어져서 그래야 할 겁니다. 함께 잘 가봅시다. 감사합니다.